제가 또 아주 실용적인 소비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아, 아버지 생신 선물 어디다 놨더라? 아버지 생신 선물 나오고. 내 발끝은 누가 책임져 줄 거야? 아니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라구하마입니다. 제가 벌써 자취를 시작한 지 이 년이, 이 년이? 이 년 말고 이 년이 다 돼가는데요. 초반에는 진짜 횡한 원룸에 침대랑 책상만 두고 살았는데 점점 점점 채우다 보니까 집이 아주 난장판이 돼버렸어요. 하지만 그 난장판 안에 아, 이거 안 샀으면 정말 후회했겠다 싶은 템들이 있거든요. 제가 또 아주 실용적인 소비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자취 꿀템들을 좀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Top five! 걸쇠! 네, 걸쇠입니다. 물론 집집마다 도어락 다 달려있겠지만 특히 여성분들은, 특히 자취촌이면 엄청 골목이잖아요. 그래서 밤에 올 때마다 약간 아무도 날 따라오지 않는다는 걸 내 머리로는 알아. 하지만 내 뒤에 오는 사람이 날 따라오는 게 아닐까 하는 약간의 피해의식들이 조금씩 있잖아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그래서 집에 식은땀 뻘뻘 흘리면서 들어올 때가 많아요. 그럴 때 걸쇠 탁 걸어주고 자면 아... 이런 느낌? 그래서 심리적 안정감을 위해서라도 걸쇠를 설치하는 걸 굉장히 추천드려요. 그리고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저희 집은 현관문이 그냥 손잡이를 돌리면 잠금장치가 풀리는 형태예요. 그래서 나갈 때 그냥 뭐 버튼 누를 필요 없이 그냥 돌리고 나가면 되는데, 이런 것들은 밖에서 이렇게 철사 같은 걸로 해가지고 열 수가 있대요. 그래서 그런 영상 본 다음엔 너무 불안해져가지고 걸쇠를 달았어요. 근데 걸쇠 같은 경우에는 나사를 받고 다는 거기 때문에 집주인분께 꼭 허락을 맡아야 한다는 점 유의해주세요. 그리고 top four! 트롤리입니다. 아, 트롤리는 지금 제 옆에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저는 항상 이렇게 트롤리에다가 일상생활에 필요한 용품들이랑 간식들이랑 뭐 잡동사니들 이런 것들을 보관하는데요. 소파 옆에 둘 때도 있고 이렇게 끌어서 책상 옆에다가 둘 때도 있어요. 근데 어, 이쪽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아니 트롤리가 유용한 게 뭐냐면 그냥 진짜 집에서 어? 이거 어디 썼더라? 하면 다 트롤리에 있어요. 아, 집에 드라이버 어디 썼더라? 하면 이 드라이버 나오고, 아, 머리끈 어디 썼더라? 하면 머리끈 나오고, 아, 아버지 생신 선물 어디다 놨더라? 아버지 생신 선물 나오고, 어, 전구 어디 썼더라? 전구에 나오고. 대박이죠. 그리고 간식들이 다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손만 뻗으면 다 꺼내 먹을 수 있고, 어디 썼더라 하는 것들 다 여기다가 보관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편합니다. 특히 원룸에서만 즐길 수 있는 이 반경 일 미터 안에 모든 것을 놔두겠다는 그 로망을 실천할 수 있는 트롤리입니다. 다음 자취 꿀템 top three! 미니 선풍기입니다.
물론 물론 요즘 원룸들은 다 옵션으로 에어컨 한 대씩 달려 있잖아요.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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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있어요. 에어컨은 공기를 시원하게 해주는 거지 바람이, 물론 바람이 있지. 바람 기능이 있어요. 바람이 나오긴 하지만, 그리고 에어컨 앞에 있으면 바람이 쐬지긴 하지만 에어컨 옆으로 나오면 바람이 오질 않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소파 바로 위에 벽걸이 에어컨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요 제 아지트 구역 안에 있으면 굉장히 시원해요. 근데 요 아지트 구역 밖으로 나가서 바닥에서 그림을 그린다거나 바닥에서 밥을 먹는다거나 아니면 책상에서 뭐 공부를 한다거나 할 때는 에어컨 바람이 안 오니까 너무 더운 거예요. 근데 이렇게 좁디 좁은 원룸에 본가에서 쓰던 그런 커다란 선풍기 놔둘 공간이 어딨어요. 그래서 미니 선풍기 너무 추천하는데요. 제가 뭘 쓰고 있냐면요. 짜잔! 얼마 전에 주문한 미니 선풍기예요. 저는 얘를 쿠팡에서 샀는데 아 진짜 너무너무 강추하는 게, 일단 미니여서 책상에 놓고 쓸 수도 있고 탁상에 놓고 쓸 수도 있고 그냥 위로 꺾어가지고 소파 위에서 바닥에 놓고 이렇게 쏠 수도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C타입으로 충전되는 애고 바람 세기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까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엘이디 등으로 바람 세기가 들어오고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 그리고 대박인 게 회전이 돼요. 미쳤죠? 여러분 이거 회전 기능 별거 아닌 것 같죠? 굉장히 별거예요. 여러분 소파에서 앉아만 있어요? 침대에서 앉아만 있어요? 누워있잖아요. 그러면 내 발끝은 누가 책임져 줄 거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바람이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회전 기능이 꼭 필요해요. 근데 미니 선풍기에는, 특히 탁상용 선풍기들에는 회전 기능 없는 게 진짜 많더라고요. 회전 기능 있으면서 미니인 선풍기 찾느라 꽤 거시기 했어요. 테무나 알리에서 사는 거나 쿠팡에서 사는 거나 비슷하더라고요, 가격이. 그래서 저는 그냥 쿠팡에서 샀어요. 그리고 에어컨, 물론 원룸 에어컨은 그렇게 전기세 많이 안 나가기도 하지만 그래도 저는 월 한 이만 얼마는 나오거든요. 에어컨을 하루 종일 틀어놨어가지고. 근데 그렇게 별로 안 더울 때 있잖아요. 그냥 적당히 선풍기 바람만 쐬도 괜찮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에어컨을 켜놓기가 너무 전기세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런 충전식 미니 선풍기를 하나 사서 쓰고 있습니다. 너무 유용합니다. 진짜 꼭, 꼭, 꼭 여름템 진짜 강추 강추. 자취 꿀템 top 투! 토퍼입니다. 아 정말 상상도 못했죠, 여러분. 왜냐면 저도 이런 거는 정말 사치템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아니 토퍼? 비싼 침대, 비싼 매트리스까지 있는데 뭐하러 침대 위에 또 뭘 깔고 난리야. 아주 사치를, 돈이 남아 도는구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토퍼는 토퍼는 필수템이에요. 사치템이 아니라 필수템. 아, 전 그냥 진짜 싼 토퍼 오늘 집에서 하나 사가지고 쓰고 있거든요.
아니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제 잠의 질은 토퍼가 있는 전과 후로 나뉩니다, 여러분. 저는 원룸 옵션 침대를 쓰고 있진 않아요. 근데 대부분 분들은 원룸 옵션 침대를 쓰고 계시겠죠? 근데 제, 저는 옛날에 본가에서 쓰던 제 침대를 그대로 가져왔는데 본가에서 쓰던 침대도 십 년 넘게 쓴 침대예요. 그래서 매트리스가 굉장히 딱딱한 애기도 한데 원래 많이 꺼지기도 하고 그랬는데 아니 그냥 잠을 너무 못 자겠는 거예요. 맨날 중간에 일어나고 악몽 꾸고 잘 잠들지도 못하고 뭐 그래가지고 아 이거 진짜 문제가 있다 싶어서 토퍼라는 걸 사봤어요. 이런 사치를 내가 부려도 될까? 내가 그렇게 억만장자였던가? 하면서 샀는데 아 너무 좋아. 아 진짜 너무 좋아. 아 일단 써보고 말하세요. 아, 비싼 토퍼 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싼 거 있잖아요. 그냥 솜, 솜 토퍼, 그냥 두꺼운 솜이불 마냥 생긴 그런 토퍼 있잖아요. 침대에 누웠을 때 그 감촉, 푹신함, 마치 천사들이 만들어준 구름 위에서 잠드는 듯한 그런 느낌. 토퍼 여러분 강추입니다. 아 근데 자취하자마자 사지 마세요. 자취하자마자 사면 토퍼의 중요성은 몰라. 자취하고 원룸 옵션 침대에서 한 두어 달 자보고 토퍼를 사면 아 이래서 토퍼를 그 이름 모를 유튜버분이 추천을 하셨구나 하실 거예요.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자취 꿀템 top 원! 블루투스 조명입니다. 아 너무 당연한가? 너무 당연해서 재미없나요? 아 근데 이게 어떡해. 이게 진짜 너무 유용한 걸 어떡해. 저는 그냥 요런 오늘의 집인가 쿠팡인가 아무튼 그런 데서 샀거든요. 그런 스탠드 조명을 하나 쓰고 있는데 그 위에다가 그냥 레이스 식탁보를 하나 얹어준 거예요. 근데 이 조명 틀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 안에 있는 전구가 중요해요. 저 전구를 제가 알리에서 아버지께서 아마 천원마트에서 사주셨는데 블루투스로 조절이 되는 전구예요. 이렇게 위젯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빛이 밝아지고 이렇게 하면 파란불 들어오고 노란불 들어오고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고 요런 전구를 그냥 알리에서 엄청 싸게 산 거거든요. 지금은 낮이어서 전기세 아끼려고 그냥 이렇게 해놓고 있는데 아니 저는 이게 진짜 너무 유용했던 게 제가 전에 본가에서 살 때는 이 천장에 달린 형광등이 블루투스로 조절할 수 있는 형광등이었어요. 근데 원룸 옵션 형광등은 당연히 그런 거 안 되잖아요. 제가 밤에 또 어두우면 잠을 못 자요. 무서워가지고 무드등 막 여러 개 켜놓고 막 이렇게 살다가 아버지께서 저 블루투스 전구를 사주셨는데 <gasps> 너무 편한 거 있죠. 스탠드 그냥 백 퍼센트 크기로 백 퍼센트 밝기로 하고 살다가 침대에 누워가지고 뭐 유튜브 보고 하다가 아 이제 잘 때 됐네 하면 그냥 핸드폰 딱 켜가지고 밝기만 영 퍼센트로 낮추고 자면 딱 적당하게 어둡고 무섭지 않은 그런 밝기. <gasps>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자취 이 년차인 제가 자취 꿀템을 감히 한번 다섯 개 정도 추천을 해봤는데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너무너무 좋겠고 혹시 또 다른 자취 꿀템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도 좀 참고하게. <laughs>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고 예쁘고 빈티지한 것들 들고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뿅.